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 보이죠? 근데 사실은 부산은 추웠습니다. 체감 온도가. 네, 다른 지역도 조금 추웠죠. 네, 비도 많이 오고요. 그래서 보온득기 안에 이틀 동안 꽁꽁 싸매져 있었는데요. 그래도 비가 오는 바람에 아이들 얼굴이 굉장히 싱그럽습니다. 비를 맞히진 않았는데요. 공중 습도라는 게 있고, 네, 이렇게 바닥에도 옥상 노지다 보니까 이렇게 빗물이 흘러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얼굴이 굉장히 상큼합니다. 이렇게 보시기에도 이렇게 초록초록하는 그런 녹빛이 있고 아주 싱그러운 그런 이렇게 분위기를 풍기는 것 같은데요. 여기 아미스타 보세요. 네, 전체적으로 녹빛이 로제트 모양을 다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끝에는 아주 핑크빛으로 핫핑크 색감인데요. 네, 요런 로제트를 보여줍니다. 비가 종일 이렇게 옴으로 인해서 아주 싱그럽습니다. 네, 여기 보톡스 같이 라울도 네, 아주 초록초록한 그런 녹빛이 많이 올라오고요. 네, 아주 네, 상큼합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봐도 아주 맑은 그런 빛감이 나와요. 네, 라울인데요. 네, 아주 꽃대도 있고 네, 자구도 있는 그런 초록초록한 그런 얼굴을 많이 내밀고 있습니다. <laughs> 전체적으로 또 서서히 아이들을 자구도 많이 달고 네, 봄이 올 준비를 서서히 기지개를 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사실 제가 최근에 이제 얼마 전에 자기가 가장 마음속으로 다육맘이라면 뭐 다육이는 다 예쁘겠죠. 예쁘지만 이렇게 베스트가 있죠. 네, 사실은 저도 최고로 네, 제가 좋아하는 다육이가 있습니다. 물론 창을 엄청 좋아하는데요. 그래도 묘한 매력을 갖고 있는 그런 다육이를 제가 오늘은 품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분갈이를 하려고 했는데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그래서 바람 소리가 또 굉장히 시끄럽게 들리기 때문에 제가 분갈이를 한 상태로 여러분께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보시는 이 아이는요, 버클리 금입니다. 제가 마음속에 베스트 1위인 아이인데요. 창도 물론 좋아하지만 네, 제가 항상 마음속으로 가장 예뻐하는 아이가 버클리 금입니다. 네, 아주 키우기가 조금 까칠해요, 사실은. 그래서 매니아적인 그런 기질이 많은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아주 까칠합니다. 그리고 성장 속도도 굉장히 느리고요. 요렇게 환경 조건이 맞지 않으면 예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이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작년 여름에 칠변화랑 같이 무름병으로 서서히 보냈는데요. 좀 비를 많이 맞췄죠. 이 아이는 금아이이기 때문에 비를 많이 맞히면 안 됩니다. 아주 농장 하우스에서도 아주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아이지만 사실 이 아이는 제가 키워보니까요, 일조량이 조금 긴 그런 장소에서 두세 시간의 햇빛을 보여주면서 반그늘에서 키우는 게 이 아이를 가장 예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에 정말 버클리금을 많이 이렇게 화면에 비춰드리고 제가 정말 넋을 놓고 본 아이가 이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지금 아주 최상의 미모의 상태는 아닙니다. 네. 햇빛에 조금 더 달구면 금기, 우유빛감 색감이 많이 올라오면서요, 아주 예쁜 얼굴을 보여주는 그런 아이예요. 그래서 요런 아이는 조금 키우는 환경에 따라서 얼굴이 아주 예쁘게도 보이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여름에 제가 여름 비를 조금씩 맞추니까 그 얼굴형이 또 금방 망가지더라고요. 그러더니 무름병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좀 마음 아파했던 아이예요. <laughs> 원래 자기 마음속에 가장 예뻐했던 아이가 가면 조금 마음에 충격이 오죠. 그래서 한동안 요 아이를 봤는데도 제가 품고 오질 않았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다육들의향연 그 농장을 찍으면서 요 아이가 보이는데 제가 드디어 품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가서 품어왔습니다. 요 아이 때문에 다시 그 농장에 갔었어요. 그래서 지금 요 아이는 네, 한 포트에 가격대가 조금 있습니다. 근데 고기는 저렴했어요. 24,000원에 했던 아이인데요. 요 두 아이를 사실 합식을 했습니다. 지금 요 화분에 양이 화분인데요. 흑사가 심어져 있는데 냉해를 입었죠. 그래서 그 아이는 제가 상태가 계속 시름시름 하다 갔습니다. 안 되겠더라고요. 그 화분에다가 요 두 아이를 합식을 해 놓으니까 너무 사이즈가 딱 맞죠. 그래서 예쁘죠. 네, 뒤쪽으로는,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뒤쪽으로는 이렇게 로제트 얼굴이 굉장히 커요. 네, 요런 얼굴이 달궈지면 정말 <laughs> 황홀한 자태를 보여줍니다. 네, 아주 조금은 시간이 가야 그 자기 본래의 아주 예쁜 모습을 보겠죠. 그렇지만 요 아이는 너무 제가 제 마음속에 베스트 1위인 그런 아이입니다. 버클리 금인데 너무 예뻐요. 이 아이가. 한번 기회가 닿으시면 한번 품어서 한번 키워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환경이 맞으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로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이예요. 그래서 제가 가장 마음속에 좋아하는 베스트 1위가 요 버클리 금입니다. 요 아이를 품으러 갔다가 네, 또 다른 아이를 보게 되었는데요. 요 아이와 네, 요 아이가 나나 후쿠미니죠. 요 두 아이를 제가 품고 왔는데요. 아, 요렇게 너무 예쁘죠, 얼굴이. 요렇게 이 지금 바깥 잎장은 아주 자주빛이라 그래야 되나요? 네, 자주빛, 네, 진한 보랏빛이 아주 예쁘게 올라오는 그런 아이인데, 아, 요렇게 목덩이로 네, 자구를 이렇게 다글다글하게 많이 달고 있습니다. 요 아이를 다육들의향연 사장님께서 조금 저렴하게 주셨는데요. 요 밑에는 네, 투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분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자구도 달고 있어요. 지금 하엽 정리를 제대로 못 해줬는데요. 지금 이렇게 자구 달고 있는 모습 너무 귀엽죠. 네, 요런 아이들 보면 또 마음이 정말 안 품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제 <laughs> 마음은. 그래서 또 품게 되었습니다. 요렇게 두 아이를 이제 품고 왔는데요. 네, 이 아이는 조금 지금 물거파 하는데요. 햇빛에 조금 달구면 또 로제트가 솔방울처럼 동글동글하게 너무 예쁘게 바뀌어요. 색감도 예쁘지만. 그래서 또 요 두 아이를 품다가 사장님께서 또 예쁜 아이를 또 주셨어요. 이제 판매하기는 조금 그렇고, 그래서 저보고 이제 옥상에서 잘 키워보라고 주신 아이들이 몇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 아이들도 같이 한번 네, 소개해 볼게요. 요 아이가 마드리드 금이라고도 하고요. 또는 마리드 금이라고도 합니다. 제가 커피잔을 발로 찼어요. <laughs> 네. 요 아이가 작년 여름에 이제 여름 되기 전에 장마가 길었습니다. 그때 아이 요 얼굴이 굉장히 풍성하고 굉장히 예뻤대요. 근데 이 에오니엄 속 아이들은 네, 환경 변화에 로제트 얼굴이 많이 이렇게 바뀌죠. 그때 이렇게 잎장을 많이 떨궜었나 봐요. 그래서 지금 요 아이는 판매하기는 조금 그렇고, 어머 요거 요렇게 다시 심어줬습니다. 네, 떨어질 듯 말 듯 해서요. 이렇게 심어주는 게 낫습니다. 요 지금 새 자구에 사실은 여기 나온 아이들이, 요 아이도 조금 흔들흔들 하는데 요 아이는 놔둬 볼게요. 그래서 사장님이 요 아이를 이제 잘 키워보라고 주신 아이인데 그냥 조금 큰 화분에 심었어요. 제가 이렇게 성장을 좀 많이 키우기 위해서요. 큰 화분에다 심어주고 약간 반그늘인 그런 장소에 놔두면 뿌리 활착도 잘하고 이제 얼굴도 빨리 키우죠. 네, 그렇게 해서 다시 햇빛에 달구시면 요 아이 얼굴이 굉장히 이렇게 오목하게 예쁘게 바뀝니다. 지금 이렇게 퍼져 있는 상태죠. 색감이 정말 예쁜 아이예요. 그래서 요 아이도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얼굴이 지금은 자구를 달고 있는데요. 이렇게 성장을 좀 시키면 아주 풍성하게, 네, 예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색감 자체는 너무 예쁩니다. 요런 아이. 여기는 또 특이하게도 금은 색감이 나와요. 네, 여기도 금은 색감이 나오고 약간 특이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요 아이 누구나 좋아하시는, 네, 희성금입니다. 요 아이가 지금 한 몸인 줄 알았는데 제가 분갈이를 해보니까 한 몸이 아니고요. 두 포트로 나눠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요 수형을 맞춰서 다시 심어줬습니다. 요런 크라슐라 속 아이들 물을 굉장히 좋아하죠. 네. 제가 희성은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그 꽃을 많이 피웠는데요. 그 꽃대를 잘라주고, 네, <laughs> 머리라 그럴게요. 이렇게 커팅을 해줘서 지금 짤막한 모습으로 지금 희성은 저기 밑에 있습니다. 네. 근데 요 희성금은 사실 무름병으로 보냈어요. 이게 확실히 금 아이들이 물에 좀 약합니다. 요 아이를, 네, 이렇게 목대가 나무 목대로 자라죠. 요런 아이들. 그래서 조금 판매하기는 좀 그러셨나 봐요. 그래서 요 아이를 그냥 가져가서 잘 키워보라고 주신 아이인데, 요렇게 목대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 네, 아주 잘 목둥이입니다. 네, 위에는 요 아이 얼굴이 빨간색으로, 네, 예쁘게 물이 들면 너무 매력적이죠. 요 아이도 물을 주기적으로 주시는 게 요렇게 목대를 조금 만드시는 거를 조금 늦출 수가 있습니다. 물을 너무 아끼시면 이렇게 목대가 길게 계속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기 짧아지는데요. 이렇게 또 풍성하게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예쁘죠? 네, 여기는, 네, 화분은 숲 화분입니다. 네, 여기다가, 네, 잘 어울리더라고요. 화분이 얼굴 다육아가랑 이렇게 매치를 시켰을 때 또 어울리는 그런 화분이 있고, 좀 화분 자체가 예뻐도 안 어울리는 그런 화분이 있죠. 근데 요 화분에 나름 괜찮았습니다. 이렇게 한번 심어봤어요. 네, 다음 아이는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 제가 영상 찍을 때 너무 마음에 들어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장님께서 요 아이를 그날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요 아이가 화이트 로빈이라는 아이입니다. 네, 요 아이가 야생 콜로라타랑 교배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콜로라타 얼굴빛이 그대로 나오는데요. 너무 잘 굳혀진 그런 아이인데다가 아주 핑크빛 색감이 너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요 아이 실제로 보니까 너무너무 예뻤습니다. 마음에 들어하는 걸 보시고 사장님께서 아주 후둑하셔가지고 요 아이를 바로 <laughs> 선물로 주셨는데요. 이렇게 꽃대가 있는데, 네, 잘라줬습니다. 아주 백분이 너무너무 매력있는 아이고요. 요 화분은 휴 화분입니다. 요 옆에 보면은 이렇게 휴 화분 로고가 찍혀 있습니다. 다른 어떤 화분보다 요 화분의 얼굴을 대보니까 괜찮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한번 심어봤습니다. 통통하니 너무 예쁘죠?
제가 봐도 정말 황홀할 정도로 예쁜 그런 얼굴과 로제트를 보여줍니다. 네, 이 아이가 화이트 로빈이란 아이예요. 야생 콜로라타 교배종입니다. 네, 이 아이는 당나귀 귀를 닮았다고 해서 호빗이죠. 호빗 당인인데요. 네, 아주 이름을 잘 지었습니다. 한번 들으면 안 잊어버릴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자구를 너무너무 많이 달고 있습니다. 다글다글하게 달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환경이 맞으면 성장 속도도 빠른 편이에요. 느리지는 않습니다. 네. 요 아이 자구를 너무 많이 달고 있는 모습이 사랑스러워서 또 요 아이도 가져오게 되었는데요. 요렇게 아주 멋스러운, 네, 검은색 화분과 매치를 시켰는데 제가 보기에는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이 아이는 자구를 또 열심히 키워서 조금 성장을 시켜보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였습니다. 이 아이는 확실히 이제 농장 하우스 안에서 키우다 보니까 색감이 곱죠. 네, 오렌지빛 그런 빛감으로 아주 빛감이 예쁜데 옥상 노지는 또 약간 그 거친 느낌도 들면서요. 아주 붉게 물이 들어갑니다. 그 차이가 있기는 있어요. 네. 1층하고 또 옥상하고도 차이가 있고 또 하우스 안과 또 1층하고 또 옥상 다 각각 차이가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아주 빨갛게 아마 물이 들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네. 호빗 당인이에요. 아주 화분과 심어놓고 나니까 아주 멋스럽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다음 아이는 이 아이가 아주 신기한 그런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좀 독특하죠. 네. 이 아이 이름이 패러독스예요. 근데 패러독스인데 지금 요 위에 제가 아주 난해한 수영으로, 네, 분갈이 할 때 살짝 예쁘지 않을까봐, 네, 조금 고심을 했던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돌멩이를 조금 받쳐주고 나니까 조금 나았습니다. 수영이 아주 난해해요. 요 아이가 철화예요. 이렇게 목대를 보시면 철화로 이루어진 아이인데요. 이 철화에서 지금 생얼로 다 풀린 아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렇게 하나에 하나에 지금 제 얼굴을 다 생얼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요 아이가 풀분에 심어져 있었는데 그 다육들의 향연 사장님께서 가져가서 키워봐라고 주셨습니다. 아주 난해한 수형으로 이제 어떤 화분에 심어줄까 굉장히 고심을 했는데 또 화분을 또 있는 화분을 활용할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그냥 적당한 선에서 이제 화분을 심어줬는데 요 화분에다가, 네, 여기는 팬다드럼을 심었던 화분이에요. 그 화분은 이제 요렇게 요 패러독스를 심어줬는데 여기 지금 돌베개를 해줬어요. 자구도 하나 빵끝 달고 있죠. 네, 돌베개를 해주고 나니까, 네, 조금 괜찮았습니다.
<laughs> 아주 네, 독특한 수형으로 네, 롱분에 심으면 괜찮을까 했는데 롱분도 그렇게 썩 어울리지를 않더라고요, 이 아이가. 그래서 지금 이렇게 심어봤는데 네, 나름 멋스러운 독특한 수형을 보여주면서 <laughs> 아, 나름 예쁩니다. 네. <laughs> 괜찮죠? 요 아이가 제가 색감 물들미 정말 환상이에요. 요 아이도 아주 붉게 흑 자주 빛감 비슷하게 물이 드는데요. 지금 요 아이는 빛감이 많이 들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 아이도 아주 색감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예쁜 색감으로 한번 물을 들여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은 요 두 아이를 품게 되면서 네, 여러 아이를 네, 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조금 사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요 아이 제가 화이트 로빈 요 아이는 2만원 주고 2만원 했었습니다. 그때 요 아이는 제가 가격을 알아서요 말씀드리는데 통통한 잎장과 로제트가 아주 매력 있어요. 그래서 아주 제가 만족해 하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네, 그래서 요렇게 오늘 다육아가 네, 언박싱도 하면서 네, 분갈이 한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미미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네, 행복하시고요. 지금 바람이 조금 그쳐서 날씨가 좀 잠잠한 것 같습니다. 네, 행복한 다육생활 이어지시고요. 네, 미미 들어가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